다음부터는 이렇게 인사할 예정이에요. 안녕하십니까, 미치야 미친다 광성엔 아키우노TV 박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미치야 미친다 광성TV 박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회사 상호를 바꿀 건데요. 우리 강성이라는 법인은 그대로 두고 아키우노라는 법인을 설립할 예정입니다. 다음부터는 이렇게 인사할 예정이에요. 안녕하십니까, 미치야 미친다 광성TV and 아키우노. 다시. 안녕하십니까, 미치야 미친다 광성TV. 다시요. 왜 안 되노? 안녕하십니까, 미치야 미친다 광성엔 아키우노TV 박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광성을 죽일 수가 없어서 외부로 쓸 상호는 아키우노로 쓸 예정이고, 우리 유튜브에서만 광성엔 아키우노TV 박대표입니다 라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공장동에 대한 토목공사 물량을 산출해봤고 그 다음에 견적을 뽑아봤죠. 자, 이번에는 공장에 있는 건축물의 물량을 산출하고 그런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여기 있는 게 가동이고요, 여기 있는 게 나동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게 다동이에요. 가나 다동이 어디에 앉혀지냐, 여기 있죠. 가동, 나동, 다동 이렇게 앉혀집니다. 나동이 창고예요. 그래서 이쪽이 단열이 조금 덜합니다. 일단 먼저 그것만 알려드리고 가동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스틱 창호라고 되어 있네요. 24T 로이 복층유리 4중창 되어 있습니다. 제가 여기에 메모를 해놨습니다. 그 전에 토목공사 이거 물량 뺄 때 다 뺐기 때문에 똑같아요. 로이 복층유리 4중창 체크 체크. 그리고 샌드위치 판넬 225T라고 되어 있습니다. 225T 체크 체크. 방청 조합 페인트 마감 해가지고 H빔 350에 175에 7에 11 H빔 체크 체크. 여기는 H빔 해가지고 194에 150에 6에 9 나와 있습니다. H빔이 다르다 라고 참고만 하고 옆 도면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보는 지붕이네요. 지붕은 260T 샌드위치 판넬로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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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칼라 강판 처마 홈통이라고 되어 있어요. 칼라 강판 처마 홈통 체크 체크. 홈통 거리색 1000 돼 있죠. 홈통 거리색 1000. 파라펫 설치라고 되어 있습니다. 파라펫 설치. 여기도 파라펫 설치라고 되어 있어요. 파라펫 설치 체크 체크. 자, 요 앞에 50 캐노피 되어 있습니다. 50 캐노피 체크 체크. 자, 여기 보시면 단면을 끊어서 본다라는 얘기입니다. 플라스틱 각형 수름통 여기 있네요. 체크 체크. 에폭시 라이닝 마감이라고 되어 있어요. 에폭시 라이닝 마감 체크. 방수와 탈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300, 150, 50 있죠.
가동 200에 필름에 버림 콘크리트에 155 단열재에 300 매트 잡고요. 요게 이게 기초예요. 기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80인데 방통이 있어요. 방통. 기계미장. 자, 방통 후 기계미장 했고요. 그 위에 에폭시를 칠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창호 한번 볼까요? 우측면도에 하나, 정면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 그렇게 해서 창문이 이렇게 되고요. 행거도어가 정면도에 한 개 있고 우측면도에 한 개 있습니다. 총 두 개에서 가동은 체크가 됐습니다. 굉장히 쉽습니다. 뭡니까 이게? 굉장히 쉽지 않습니까? 나동 볼게요. 나동. 저기 지금 벽체 오픈이라고 돼 있어요. 벽체 오픈. 근데 벽체 오픈 아니고요. 건축주분께서 벽체 닫을 거다, 오픈하지 않는다 하셔서 이 옆에 있는 것들을 그대로 가지고 오면 된다 하셔가지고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다만 도어가 없어요. 벽체로 쭉 간다 이 말인 거예요. 플라스틱 16이죠. 16 복층유리 샌드위치 100 샌드위치 판넬 벽체 체크. H빔, H빔 조합 페인트 체크 체크. 지붕이 50 판넬 캐노피에 50 판넬 캐노피 내 눈에 보이는 거 체크했고요. 150짜리 샌드위치 판넬 지붕재 체크했고요. 칼라가 받쳐만 홈통 체크했습니다. 여기 파라펫 설치, 파라펫 설치 체크. 파라펫이 뭐냐면 지붕이 삼각형이에요. 지붕이 삼각형인데 정면, 배면, 좌면, 우면 전체적으로 위로 쭉 더 올리는 거예요. 위에서 보면 지붕이 이렇게 있고 밖에서 봤을 때는 직사각형의 건물이 되는 것처럼 보여요. 여기 보이죠? 이게 있어가지고 정면에서 봤을 때 이런 빼떼기 이게 안 보인다는 거죠. 그러니까 직사각형 건물이 되는 거예요. 온 김에 바로 유리 체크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기 도어 있고요. 여기 도어 있어요. 창호 체크, 도어 체크 다 됐습니다. 위로 올라가 볼게요. 홈거리세, 홈통거리세. 플라스틱 각형 선원통, 플라스틱 각형 선원통, 에폭시 라이딩 마감. 오케이. 여기까지 다 했고 방통과 타일은 없다 라고 보면 됩니다. 다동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좀 뭐가 많네요. 샌드위치 판넬 225T 체크, 플라스틱 창호 24T 체크, H빔 조합 페인트 체크, 단열 유리, 유리문이 있네요. 유리문, 단열 유리문. 아, 여기 체크 체크. 샌드위치 260, 지붕재 260, 플라스틱 여기 있고요. 그래서 1000 나와 있고요. 바닥 마감 볼게요. 자기질 타일 마감, 시멘트 몰타 액체 방수, 데코 타일 마감이 있어요. 방수가 있고 자기질 타일 마감이 있어요. 그냥 화장실은 도장으로 하고 나머지는 데코 타일로 한다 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가나 다동 다 끝난 거예요. 근데 여기 물량을 한번 산출해 볼게요. 철근 물량 똑같아요. 16.5m랑 12m를 200 간격으로 쌍줄로 빼게 되면 585.1 나오고요. 394.8이 나와요. 나동이 조금 더 작죠. 기초 자체가 좀 작아요. 땅 자체도 너무 작고. 철근 물량을 각 동별로 13mm를 200 간격으로 가로, 세로 버튼이 한 개, top 그 위에다가 가로 세로 한 개씩 하니까 철근 물량이 쉽게 산정이 되었다. 그래서 15.5톤의 물량이 필요하다라는 결과물이 나왔고요. 면적입니다. 면적. 가동이 198이고 곱하면 돼요. 그냥 198 곱하기 0.05, 나동이 150이고 150에 0.05 7.5입니다. 다동이 181이에요. 181에 0.05입니다. 버림 물량 산정 끝났습니다. 자, 기초 300이죠. 300. 198 곱하기 0.3, 150 곱하기 0.3, 여기는 180이니까 0.3 하면은 53 나오고. 자, 여기 근데 단열재가 중간에 끼어 있네요. 가동에는 중간에 단열재가 끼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나동에는 바로 기초죠. 다동에도 또 단열재가 들어가요. 단열을 좀 단단히 했다. 가동과 다동은 기계미장이죠. 기계미장 198에 80 한다 그랬어요. 0.08 하면은 바로 나옵니다. 여기 150에 0.08 하면은 바로 나옵니다. 바로 180 곱하기 0.08입니다. 바로 나옵니다. 기계미장 방통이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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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습니다. 에폭시 마감을 198회배, 에폭시 마감을 150회배 들어간다고 적혀 있습니다. 다만 다동은 데코타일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다동 이 위에 건물이랑은 확실히 다른 걸로 보여집니다. 액체 방수하는 물량이 여기 산정이 되어 있고요. 필름 까는 물량이 여기 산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기지도작 바닥재가 이만큼 들어간다고 산정이 되어 있어요. 간단하게 가로 곱하기 세로 해버리면 해외에서 나오죠. 벽체도 마찬가지. 자, 이렇게 했을 때 우리 콘크리트 물량이 이만큼 필요하다는 거예요. 에폭시 물량은 380회배, 로스 물량이 있습니다. 그래서 로스를 더한 물량들이에요. 거푸집은 528회배가 필요하다. 여기 보죠. SC2가 있고 SC1이 있네요. 전부 다 SC1이고 요렇게 있는 게 SC2네요. SC1에 대한 규격을 보도록 할게요. SC1 여기 있네요. SC1 규격이 350에 175에 7에 11, 1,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10개입니다. 10개. 가동 7100이죠. 7.1m. SC2 규격 SC2 194에 150에 6에 9. 개수가 3개 있었죠. 가동 제일 높은 구석이 7.6, 7.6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게 7.2m 정도 됩니다. 7.2m. 나동에도 SC1이 있네요. SC1. 나동의 SC1 300에 150에 6.5에 9, SC2 194에 150에 6에 9. 이게 똑같을 겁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죠. 8개에 똑같아요. 나동은 7.1, 그 다음에 하나 둘 세 개, 한 개, 두 개 잡을게요. 한 개는 7.6까지 다 올라가는 쪽이고, 한 개는 7.2m 올라가는 길입니다. 7.2m, 이 두 개가 7.2m 올라가고 여기가 7.6m 올라가는 걸로 잡으면 되겠습니다. 다동 여기는 SC1 밖에 없네. SC1 규격이 SC1이 250에 250에 9에 14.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개. 13개. 그대로 기둥은 7.1m로 가네요. 다동은 이렇게 한 개로 마감이 되네요. 제원표가 나와 있어요. 1m당 킬로그램이 다 나와 있어요. m당 킬로그램 있죠. 미터당 킬로그램 무게, 총 무게 350에 175에 7에 11 딱 나와 있죠. 49.6kg. 메다당 49.46kg는 길이 곱하기 이거 곱하기 무게. 194에 156에 9, 30.6kg네요. 30.6kg 바로 나오죠. 30.6kg. 300에 156.5에 9, 36.7kg네요. 36.7kg. 이거랑 똑같네요. 30.6, 30.6. 자, 250에 259에 14, 72.4kg. 72.4kg. 바로 기둥의 무게가 나왔습니다. 구조 평면도예요. 지금 여기 다 있어요. 한번 적어볼까요? 환봉이 SR16, 16파이라는 거예요. 16파이. 194에 150에 6에 9. 150에 175에 7에 11인 거고요. 194에 150에 6에 9. 베이스판의 규격을 한번 볼게요. 300에 450, 32T 라고 되어 있네요. 자, 나동 SB1부터 볼게요. 194에 150에 6에 9. G1 300에 150에 6.5에 9. 194에 150에 6에 9. 이렇게 되네요. 베이스 환봉 이것도 SR16파이라는 거고, 얘 베이스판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250에 450에 28T 라는 거예요. 다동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SBR1 환봉이고요. SR16 350에 350에 22T. G1 되네. G1. 5가 G1인데 600에 1000이네요. 오케이, 이렇게 빼는 겁니다. 이렇게 개수만 채워넣으면 되는 거예요. 규격만 따라 받아 적어가지고 쭈루룩 이렇게 합계만 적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H빔에서 들어가는 토탈 합계의 물량이 이렇게 나온 겁니다. 이렇게 여기 지금 표시가 되어 있음이라고 되어 있죠. 판넬을 붙이기 위해서는 100에 100 파이프와 100에 50 파이프, 그리고 C형 찬넬이 필요해요. 무조건 필요해요. 도면에는 표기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거 우리가 도면을 새로 쳤단 말이에요. 표시가 안 되어 있는 부분을. 그 물량을 다 산출을 해보니까 이렇게 나와요. 앵글이라고 되어 있죠. 앵글. 이렇게 붙는 자리에 앵글로 보강을 대줘야 된단 말이에요. C형 찬넬도 마찬가지. 창틀이 들어가는 데는 C형 찬넬이 또 다 들어가야 돼요. 환봉을 이렇게 걸기 위해서는 양쪽에 turnbuckle이 있어야 돼요. 양쪽에. 그래서 SBR1 개수를 세가지고 그 개수 곱하기 2를 했어요. 마지막으로 판넬이에요. 가로 곱하기 세로 16.5 곱하기 12 플러스 나동 한번 가볼게요. 15 곱하기 10 이 물량을 따내는 겁니다. 따내고 유리를 뺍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 가동과 다동을 합한 판넬 물량이 이만큼 됐고, 150 나동 벽체, 나동 벽체도 똑같아요. 창문 개수와 횡가도어 쪽만 빼면 답이 딱 나오게 돼 있어요. 100T 한번 볼까요? 100T 벽체네요. 나동 벽체 창문 빼고 도어 빼고 양쪽 곱하기 2 해가지고 잡으면 벽체 물량이 나오게 돼 있고요. 50 캐노피에 들어가지고 캐노피 물량을 닦고 이렇게 이만큼 나와요. 이렇게 하면 지금 판넬이랑 다 뽑은 거예요. 그 전에 토목에서 다 잡아놨기 때문에 이거를 견적서에 탁 적용만 시키면 결정이 된다 라는 겁니다. 오늘 경량철골 물량 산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도면 자체가 지금 조금 간단하게 돼 있어 가지고 스퀘어 파이프나 앵글, C형강, turnbuckle, anchor bolt 이런 것들은 표시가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건축주에게 전화를 했어요. 스퀘어 파이프와 앵글, C형강, L형 앵커 볼트 등등 많이 빠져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우리가 하는 방식대로 계산을 해서 견적에 넣으면 되겠습니까? 아니면 뺏어 드립니까? 라고 여쭤보니까 넣어서 주시면 고맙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싹 다 넣고 제가 견적을 뽑았습니다. 빔에 대해서 어떻게 물량 산출하는지를 본 겁니다. 그게 지금 이 영상의 팩트인 것 같아요. 제원표를 이용하는데 제원표에는 미터당 킬로그램이 적혀져 있다. 그래서 우리는 빔의 무게만 체크를 해서 우리 도면에 있는 길이만 곱하면 물량이 바로 나온다. 공장을 짓는 건 아니지만 요번에 들어왔기 때문에 물량 산출을 하고 물량 산출 근거를 토대로 견적서를 만들었는데 이것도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알려드리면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물량을 산출하는 데 있어서 좀 더 빨리 산출할 수 있도록 이 물량 산출한 내용이랑 H빔 뿐만 아니라 C형강 그리고 각강까지 형강에 들어가는 제원표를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잘 참고해서 사용해서 물량 산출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콘크리트 구조물에 대한 공부를 했기 때문에 나머지는 굉장히 쉽게 이해하고 계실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런 좋은 정보들이 많은 사람들한테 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